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포항운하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항운하는 형산강 하류와 동빈내항 사이의 일 점 삼 킬로미터 수로를 복원하는 사업으로 이천십이 년 오월에 착공하여 이천십사 년 일월에 준공하였습니다. 형산강 수로의 파란만장한 역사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역사적으로 포항이 발전한 계기는 세 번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천삼백팔십육 년 고려말 우왕이 설치한 수군기지 통양포와 천칠백삼십이 년 조선시대에 설치한 식량창고 포항창입니다. 두 번째는 천구백십 년대 일제시대의 동빈내항 건설과 형산강 하구 공유수면 매립공사, 그리고 철도 건설 및 수산업 발전입니다. 세 번째는 천구백육십오 년 박정희 대통령과 박태준 초대회장의 포항종합제철 건설입니다. 포항의 역사적 발자취에 관심 있는 분에게 책 세 권을 추천합니다. 첫 번째 책은 권용호 선생님이 출간한 옛 지도로 보는 포항입니다. 천칠백삼십 년대부터 이천구 년까지 지도에 표시된 기록들을 통해 포항의 지리적 변화와 발전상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책은 김진홍 선생님이 출간한 일제의 특별한 식민지 포항입니다. 천구백삼십 년 중반 일본인이 출간한 포항지를 번역하고 첨삭하여 만들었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 일본인이 포항에 정착하는 과정과 시대 상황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포항이 어떤 발전 과정을 거치며 근대화되었는지를 구체적이며 자세히 서술했습니다. 조선 총독부의 시정 이십오 주년인 천구백삼십오 년에 간행된 포항지는 일제의 식민정책 성과를 과시하는 수단이자 포항 지역에 정착한 일본인들의 성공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인 사료로 가치가 있는 책입니다. 세 번째 책은 포항시 도시재생과에서 출간한 공간, 시간, 인간, 포항의 역사와 문화 가이드북은 포항의 역사적 사료를 모아서 제작한 책자입니다. 관심 있는 분야를 쉽게 찾아서 볼 수 있도록 항목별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포항시는 누구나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볼 수 있도록 피디에프 파일을 제공합니다.
포항 시내는 형산강 물줄기가 동해바다 영일만과 만나는 삼각주 지역에 있던 다섯 개의 섬인 상도, 하도, 분도, 죽도, 해도가 합쳐져서 형성된 것입니다. 현재는 상도동, 대도동, 송도동, 죽도동, 해도동 이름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천팔백칠십이 년에 작성된 영일현 지도는 조선 조정에서 마지막으로 편찬한 전국 규모의 군현 지도입니다.
지도에는 가옥의 숫자와 길과 길을 이어주는 나루터 네 곳이 자세히 그려져 있고 관아, 장시, 사창과 마을 이름도 적혀 있습니다. 경주 강동면 윗부조시장과 연일 중명리 아랫부조시장은 신라시대부터 시작하여 번성하였고 수많은 보부상과 나룻배가 찾아와서 쌀, 소금, 건어물, 해산물, 생활용품 등 다양한 물건을 거래했습니다. 그러나 조선시대에 포항의 관아와 사창이 들어선 후 장시가 포항 바닷가에서 열리자 중명 부조시장은 규모가 줄어들며 사라졌습니다. 포항에 관아가 들어서고 사람들이 상주하면서 왕래가 빈번해지자 포항 지역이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천삼백팔십육 년 고려 말기에 외적의 약탈을 막기 위한 수군기지 통양포가 설치되자 포항 지역은 안정되었습니다. 천칠백삼십이 년 조선시대에 식량창고 포항창이 들어섭니다. 곡식이 보관되고 거래되면서 사람들의 왕래가 많아졌습니다. 천팔백육십오 년 포항 부근 영일한 임곡진에 서양의 이양선 한 척이 표류했습니다. 남자가 열여섯 명, 여자가 한 명입니다. 이 일은 조선 조정에 보고됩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프랑스에 의해 병인양요가 발생합니다. 흥선대원군은 포항을 포함한 전국에 적화비를 세웁니다. 천팔백칠십 년 고종은 그동안 버려두었던 포항창진의 설치를 결정하고 증설 구축하였습니다. 천구백십삼 년에 제작된 조선총독부 지도입니다. 포항 형산강하구는 대부분 논과 갈대밭 그리고 모래사장이었으며 염전으로 이용되는 지역도 많았습니다. 동해안에서 유일하게 포항에만 갯벌이 있었고 여러 철새들이 방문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일제강점기 초까지도 형산강 삼각주 지역은 매년 태풍과 장마의 호우로 범람하여 사람이 살기 어려운 저습지였습니다. 형산강 상류는 퇴적물이 쌓이면서 칠성천이라 불리는 개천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일 년 일본인이 처음으로 상업을 위해서 포항을 방문하였습니다. 천구백사 년에 통어조약이 체결되었고 천구백칠 년경부터 일본인 기업가와 어민들이 포항으로 이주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십 년 병합 이후 상업과 산업이 활성화되면서 교통운수, 금융기관이 보급되면서 포항은 근대화되기 시작합니다. 포항에 상수도가 설치되었고 소방대와 세관, 우편국 등 여러 관공서가 들어섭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 조선의 상업은 보부상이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수산업은 어선이 나룻배 수준이어서 연근의 조업만 가능했습니다. 천구백십 년까지의 포항의 연대별 변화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칠성천은 토사가 쌓이면서 빗물이 흐르는 개천이 되었으나 천구백삼십 년 중반까지도 양학천과 함께 명맥을 유지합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조선총독부에서 작성한 지도입니다. 천구백십칠 년 포항항은 지방항으로 지정되어 울릉도와 내륙지를 연결하는 관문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일본은 동빈내항을 수출입이 가능한 물류기지로 만들기 위해 큰 선박이 입항할 수 있는 선착장을 만들기 위해서 동빈내항의 축항 매립공사와 큰 파도를 막기 위한 방파제를 건설합니다. 이때 동빈내항을 따라서 동빈동을 조성하였으며 도로, 상수도, 전기, 전화, 전신우편국, 병원, 학교 등 다양한 선진 문물이 들어오면서 포항은 근대화된 도시로 탈바꿈됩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포항은 읍으로 승격됩니다. 형산강 물줄기가 동빈내항으로 흐르다 보니 매년 장마와 태풍이 닥치면 형산강이 범람하여 포항과 동빈내항 지역이 침수되곤 했습니다. 형산강 하구의 장마철 범람을 막기 위해서 천구백삼십오 년 형산강 하구 직강 공사를 합니다. 형산강 곡류수면 매립을 하면서 칠성천 부근의 남빈동 거주지가 조성됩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조선철도 노선입니다. 천구백십구 년에 포항역과 학산역 사이에 이 킬로미터 철로가 개통됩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대구와 포항 간 철도 노선이 연결되면서 영일군 내에는 안강, 부조, 효자, 포항, 학산 등 여섯 개의 역이 세워졌습니다. 형산강 방사제 공사는 천구백십사 년 일 차 형산강 제방 공사를 시작하여 항만시설 개수 공사를 했고 천구백이십이 년 사 차 형산강 하구 제방 토목 공사를 합니다. 그러나 천구백이십삼 년 폭풍으로 인해 포항 하구에 피신해 있던 어선들이 해일로 인해 대부분이 파괴되는 참사가 발생합니다. 이를 계기로 포항항의 방파제를 축조의 필요성이 커졌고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방파제 축조와 선박 접안을 위한 포항항 곡류수면 매립 공사가 함께 이루어지게 됩니다. 형산강 하천의 개수와 축항 내용을 연도별로 정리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옛 포항면 시가지의 모습입니다. 주요 건물과 사회생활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료의 전면에는 주요 간선도로와 지어진 건물 명칭, 상호 소유주, 전화번호까지 소상히 기록되어 있으며 주요 건물과 시설 장면이 사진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큰 선박이 동빈내항에 입항할 수 있도록 축항 매립 공사를 하면서 흥해읍성 성벽을 허물고 성돌을 가져다가 북민동 항구 지반을 다졌습니다. 흥해읍성은 고려현종 이 년 토성으로 만들어졌으나 천삼백오십 년 고려 말에 왜적들이 침입하여 백성들을 학살하고 약탈하였기에 천삼백팔십칠 년 고려 우왕은 병사를 흥해에 배치하였고 천삼백팔십구 년 석축으로 성첩을 쌓아 흥해읍성을 성벽으로 축성합니다. 십팔 세기에 만든 조선의 각 도별 군현 지도집인 해동지도를 살펴보면 흥해군 지도에 흥해읍성이 그려져 있습니다. 지금은 모두 헐리고 관아 건물인 제남원만 남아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제작된 포항지도입니다. 광복 당시 포항의 인구는 약 오만 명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포항은 시로 승격됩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당시 북한군은 형산강 이북 지역까지 침략하여 점령했습니다. 형산강을 경계로 치열한 전투가 있었고 그로 인해 포항 도심은 파괴됩니다. 포항에는 포항전투 전적비와 학도의용군 전승기념관이 있습니다. 포항 시민들은 전쟁의 참화를 겪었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포항 발전을 계속해서 일구어 나갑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미군 해병대가 포항에 주둔하였고 천구백오십오 년 미군 해병대가 떠난 자리에는 대한민국 해병부대가 주둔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포항항은 외국 선박이 정박하는 수출입 무역항으로 지정되면서 환동해권의 물류중심 도시로 발전합니다. 칠성천과 양학천은 하수도 공사가 실시되면서 물줄기가 가늘어졌습니다. 양학동과 죽도동 일대의 염전 사업은 천구백오십 년대 연료비 상승으로 경쟁력을 상실하며 막을 내립니다. 이천구 년은 포항시 승격 육십 주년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농업과 어업 도시였던 포항은 포항종합제철 건립으로 산업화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가난한 보릿고개의 경제 상황을 벗어나고자 박태준 초대회장과 함께 포항제철 건립을 성공적으로 이루어냅니다. 이로써 포항은 제철 산업의 중심이 됩니다. 포항제철 건설 부지가 선정되고 부지 조성 작업이 시작되면서 예정 부지에 있던 주민들을 이주시켰고 포항제철이 들어설 수 있는 기반이 갖춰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형산강의 물줄기를 바꾸어 땀복마을은 매립되고 그 자리에 주택지가 들어서면서 동빈내항으로 흐르던 형산강 물줄기는 사라집니다.
포항제철 건립과 함께 천구백칠십사 년 매립되어 막혀버린 동빈내항은 시간이 지나고 도심이 개발될수록 상황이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울창한 소나무 숲으로 형성된 송도 해수욕장은 해일과 주변 개발로 인해 모래가 휩쓸려나가 폐장되었고 철새들이 찾아오던 포항 유일의 갯벌도 자취를 감추고 사라집니다. 동빈내항은 생활쓰레기 퇴적물과 오물이 쌓이면서 검은색의 뻘층으로 썩어갔고 고약한 악취로 인해 주민들이 떠나면서 주변 지역은 사람들이 거주하기 힘든 슬럼가로 전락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팔십 년대의 포항 발자취입니다. 슬럼가로 변해버린 슬럼가로 변해버린 동빈내항의 오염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자 포항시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영일만 오염해역의 준설 사업을 시행했으나 상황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보다 근본적인 오염의 원인 해결과 자연생태의 복원을 위해 포항운하 건설 사업이 시작됩니다. 이 사업은 산업화 번영을 위해서 흐름을 막았던 동빈내항의 옛 물길을 다시 이어서 아름다운 동빈내항의 본 모습을 되찾기 위한 친환경 복원 사업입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부터 시작하여 이천십이 년 오월에 착공하고 이천십사 년 일월에 준공합니다. 포항운하는 형산강 입구에서 포항 도심에 위치한 송도교 인근 동빈내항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구간에 물길을 뚫어 폭은 십오에서 이십육 미터, 수심은 일 점 칠사 미터의 운하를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포항 지도에는 포항운하 물줄기가 뚜렷하게 보입니다. 포항운하 개통 후 동빈내항의 환경오염은 개선되었습니다. 공사 전 동빈내항은 정체된 수역으로 시가지의 배수로 역할을 하는 양학천, 칠성천 두 개 하천이 연결되어 있어 오염이 심각했습니다. 특히 홍수 시에는 죽도 중계 펌프장 및 포항하수종말 처리장의 용량 부족으로 인해 동빈내항으로 통하는 수문을 개방하면 오물과 폐수가 동빈내항으로 유입되었습니다. 포항운하가 만들어진 후 형산강이 동빈내항으로 흐르자 주민들은 예전과 같은 쾌적한 환경을 누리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시간은 포항운하와 동빈내항 일 편으로 지도로 살펴보는 포항의 역사와 변천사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포항운하와 동빈내항 이 편에서는 옛 포항의 사진과 포항운하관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